매일 가정예배 봉화산 평화통일구국기도원의 다니엘 기도의 시간입니다. 우리 다 함께 찬송가 삼백삼십육 장, 통일찬송은 삼백팔십삼 장, 환난과 핍박 중에도 우리들의 먼저 가신 성도들은 어떻게 순교의 길을 걸었는가, 이 시간 <clears throat> 큰 믿음을 얻기 위해서 이 찬양을 선택했습니다. 환난과 핍박 중에도 성도는 신앙 지켰네. 이 신앙 생각할 때에 기쁨이 충만하도다. 성도의 신앙 따라서 죽도록 충성하겠네. 옥중에 매인 성도나
양심은 자유
얻었네. 우리도 고난 받으면 죽어도 영광 되도다. 성도의 신앙 따라서 죽도록 충성하겠네. 성도의 신앙 본받아 원수도 사랑하겠네. 인자한 언어 행실로 이 신앙 전파하리라. 성도의 신앙 따라서 죽도록 충성하겠네.
아멘. 아멘. <clears throat> 오늘 우리에게 주실 말씀은 믿음장인 히브리서 십일 장에서 제가 봉독해 드립니다. 십일 장 십칠 절부터 <clears throat> 유진 피터슨의 메시지 성경입니다. <clears throat> 믿음으로 아브라함은 시험을 받을 때 이삭을 하나님께 다시 올려드렸습니다. 그는 약속으로 받은 자신의 외아들을 얻을 때와 마찬가지로 믿음으로 돌려드렸습니다. 이 일은 그가 하나님으로부터 네 후손들이 이삭에게서 나올 것이다라고 하신 말씀을 들은 뒤에 한 일이었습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이 원하시면 죽은 사람도 일으키실 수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어떤 의미에서 보면 그 일은 아브라함이 이삭을 제단에서 산채로 돌려받을 때 일어난 것입니다. 믿음의 행위로 이삭은 미래를 내다보며 야곱과 에서를 축복했습니다. 믿음의 행위로 야곱은 죽기 전에 요셉의 아들들을 차례대로 축복하면서 자신의 복이 아니라 하나님의 복으로 축복하고 지팡이에 의지해서 서서 하나님을 경배했습니다. 믿음의 행위로 요셉은 죽어가면서 이스라엘 백성의 탈출을 예언하고 자기의 장례를 준비시켰습니다. 믿음의 행위로 모세의 부모는 모세가 태어난 후 석 달 동안 아이를 숨겼습니다. 그들은 아이가 준수한 것을 보고 왕의 법령에 용감히 맞섰습니다. 믿음으로 모세는 어른이 되어 이집트 왕실의 특권층이 되기를 거절했습니다. 그는 압제자들과 더불어 기회주의적이고 안락한 죄악된 삶을 누리기보다 하나님의 백성과 더불어 고된 삶을 선택했습니다. 그는 메시아 진영에서 겪는 고난을 에집트에서 누리는 부귀보다 훨씬 값지게 여겼습니다. 그것은 그가 앞을 내다보며 장차 받을 상을 기대했기 때문입니다. 믿음의 행위로 그는 왕의 맹목적인 분노에도 아랑곳하지 않고 이집트를 떠났습니다. 그는 보이지 않는 분께 눈을 고정하고 계속해서 나아갔습니다.
믿음의 행위로 그는 유월절을 지키고 집집마다 유월절 피를 뿌려 맏아들을 멸하는 이의 손이 그들에게 닿지 않게 했습니다. 믿음의 행위로 이스라엘은 바짝 마른 땅을 걸어서 홍해를 건넜습니다. 에집트 사람들도 그렇게 하려다가 물에 빠져 죽었습니다. 믿음으로 이스라엘 사람들이 칠 일 동안 여리고 성벽을 돌자 성벽이 무너져 내렸습니다. 믿음의 행위로 여리고의 창녀 라합은 정탐꾼들을 맞이하여 하나님을 신뢰하지 않는 자들에게 닥칠 파멸을 면했습니다. 계속해서 열거하려면 시간이 모자랄 것입니다. 훨씬 더 많은 이들이 있기 때문입니다. 기드온, 바락, 삼손, 입다, 다윗, 사무엘, 예언자들. 믿음의 행위로 그들은 나라를 무너뜨리고 정의를 실천하고 약속된 것을 받았습니다. 그들은 사자와 불과 칼의 공격을 막아냈고 약점을 강점으로 바꾸었으며 전쟁에서 이겨 외국 군대들을 물리쳤습니다. 여자들은 죽었다가 다시 살아난 사랑하는 이들을 맞아들이기도 했습니다. 고문을 당하면서도 더 나은 부활을 사모한 나머지 굴복하고 풀려 나가는 것을 거부한 이들도 있습니다. 어떤 이들은 학대와 채찍질을 기꺼이 받았고 쇠사슬에 묶여 지하굴에 갇히기도 했습니다. 돌에 맞고 톱으로 켜져 두, 두 동강이가 나고 살해되어 싸늘한 시체가 된 이들의 이야기도 있습니다. 짐승 가죽을 두르고 집도 친구도 권력도 없이 세상을 떠돈 이들의 이야기도 있습니다. 세상은 그들을 받아들일 만한 곳이 되지 못했습니다. 그들은 이 혹독한 세상에 가장자리로 다니면서도 최선을 다해 자기 길을 갔습니다. 그들의 믿음으로 사는 삶의 본보기가 되기는 했지만 그들 가운데 약속받은 것을 손에 잡은 사람은 한 사람도 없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위해 더 좋은 계획을 가지고 계셨습니다. 바로 그들의 믿음과 우리의 믿음이 완전하고 온전한 하나의 믿음이 되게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믿음 없이는 믿음으로 산 그들의 삶도 온전해질 수 없습니다. <clears throat> 아멘.
그리고 히브리서 십이 장은 절대로 포기하지 마십시오. 어, 계속 연이어 말씀하시는 말씀이죠. <clears throat> 토마스 아, 켐피스의 그리스도를 본받아. 아, 오늘은 백한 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 아, 제목은 본능의 퇴폐 및 은총의 효력에 대하여. 본능적인 사람의 퇴폐, 그리고 은총을 입은 하나님의 사람들의 효력에 대하여 제자의 기도가 되겠습니다. 첫째, 주 나의 하나님, 나를 당신의 형상과 모양대로 만드신 하나님께서 그렇게 위대하다고 가르쳐 주시고 그렇게 필요하다고 가르쳐 주신 그 은총을 베풀어 주시어 나를 죄와 멸망으로 이끌어가는 데 있어 가장 사악한 것인 본능을 이기도록 해 주옵소서. 창세기 일 장 이십육 절 말씀이죠. 하나님께서 가라사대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우리는 하나님을 닮은 사람으로 만들었는데 본능을 이기지 못하는 사람이죠. 그래서 은총을 받은 사람은 본능을 이기도록 해주시라는 기도를 하는 것입니다. 이는 내가 지체 속에서 내 이성의 법에 맞서 사사건건 나를 감각에 얽매여 사로잡는 죄의 법을 느끼기 때문입니다. 내 지체 속에서 한 다른 법이 내 마음의 법과 싸워 내 지체 속에 있는 죄의 법 아래로 나를 사로잡아 오는 것을 보는도다. 바울사도의 안타까운 고백, 로마서 칠 장 이십삼 절 말씀이지요. 당신께서 내 마음속으로 열성스럽게 넣어주신 가장 거룩한 은총으로서 나를 도와주시지 않는다면 나는 도저히 본능의 욕정에 버티어 나갈 수가 없습니다. <clears throat> 두 번째 제자의 기도입니다. 주여, 어릴 때부터 줄곧 악으로 기울어지게 한 본능을 능히 이겨낼 수 있을 만큼 큰 은총을 필요합니다. 최초의 사람인 아담으로부터 우리의 본능이 죄 때문에 타락하고 퇴폐화 되므로 이러한 타락과 퇴폐에 대한 형벌이 지금까지 온 인류에게 내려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처음에 당신께서 선하고 올바르게 창조하신 본능 그 자체는 이제 죄와 그리고 부패성으로 인한 결함에 휘말려들고 있습니다. 이러한 성향을 그냥 내버려 두면 사악함과 열등한 것으로 다가가기 마련입니다. 그리고 그나마 남아있는 작은 힘은 잿더미 속에 숨겨져, 숨겨져 있는 하나의 불티에 지나지 않습니다. 이 불티가 바로 짙은 어둠 속에 쌓여있는 본능적 이성인데, 비록 이것이 하고자 하는 모든 것을 해내지 못하고 더 이상 충분한 진리의 빛이나 감성의 건전함을 누리지 못한다고 해도 여전히 진실과 허위 그리고 선과 악을 분별할 만한 힘을 지니고 있습니다. 세 번째 기도. 나의 하나님, 그러므로 나는 당신의 계명이 선하고 공정하고 거룩함을 알고 모든 사악과 죄를 책망하고 또 그것을 피해야 한다고 가르치는 내적 인간을 본받아 당신의 법을 준수하기를 즐거워합니다. 그러나 나는 육체적으로 악의 법을 따르는가 하면 한편으로는 이성보다 감성에 더 복종하나이다. 따라서 나는 선하다는 것이 무엇인가를 알고 있지만 그것을 실행하는 방법을 알아내지 못하고 있습니다. 또한 나는 자주 선한 일을 많이 해보려고 하나 나의 약함을 도와줄 은총을 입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보잘것없는 장애에 부딪혀, 부딪혀도 나는 좌절하고 절망하게 됩니다. 이제 겨우 나는 완성의 길을 알았고 어떻게 행하여야 한다는 것도 확실하게 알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자신의 퇴폐적 성향에 마구 짓눌림으로써 나는 아주 완전한 것을 향해 나아가려고 일어서지도 못합니다. 늘 원하는 선은 있으나 원치 않은 악이 나를 지배하지요. 그래서 로마서 칠 장에 바울 같은 위대한 사도도 어, 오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그러나 로마서 팔 장에서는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일 장, 팔 장 일 절 이 절에 생명의 성령의 법으로 승리의 계산가를 부르는 바울 사도의 위대한 믿음의 고백이 나오지요. 로마서 팔 장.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은 로마서 칠 장에서 어, 아니 로마서 일 장부터 차근차근 영적으로 올라가 올라가 아브라함의 믿음으로부터 또 육 장, 칠 장에서 팔 장으로 올라가는 것이죠. 내 안에 계신 성령님께서 오직 이기게 하신다. 죄를 이기고 마귀를 이기고 자기 정욕, 자아를 이긴다. 원수죠. 저는 이 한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요한계시록 마지막 장 이십이 절입니다. 이십이 장 십일 절 말씀. 불의를 행하는 자는 그대로 불의를 행하고 더러운 자는 그대로 더럽고 의로운 자는 그대로 의를 행하고 거룩한 자는 그대로 거룩하게 하라. 보라, 내가 속히 오리니 내가 줄 상이 내게 있어 각 사람에게 그가 행한 대로 갚아주리라. 아멘. 그러니까 오늘을 사는 저와 여러분들 그리고 한국교회 신학을 잘 배워야 해요. 그리고 성경을 균형, 균형 있게 읽어야 해요. 들어야 해요. 그래서 하나님의 원하시는 마음이 무엇인가를 깨닫자는 거예요. 좌로나 우로 치우치지 않고 인간의 노력으로 아무리 노력해도 이스라엘 백성들은 실패했죠. 결국으로 예수님을 죽였죠. 오늘날도 똑같아요. 택한 백성을 자랑하면서 예정론을 주장하는 거 맞기는 맞는데 오십 퍼센트, 오십 점이요. 큰일 나요. 잘못하면, 오해하면 이단보다 더 무서운 신학을 배우고 그 신학대로 사는 거예요. 불의를 행하는 자는 그대로 불의하게 내버려 두라는 거예요. 애굽의 바로왕처럼 그냥 강팍한 마음대로 두라는 거예요. 그러나 믿음으로 주님을 모시고 성령 안에 사는 사람은 어떻게 하면 예수님을 닮을까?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형상을 닮을까? 어떻게 하면 거룩하고 그리고 진리 가운데에서 평화를 누리고 전하며 이 복음을 땅끝까지 증거할까? 북녘 땅에 내 동포를 구원할까? 절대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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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의 가정, 나의 아들, 나의 자녀, 우리 교회, 우리, 우리 교회, 우리 사역, 절대 그것이 목적이 아니에요. 어떻게 하면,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하실까? 예수님이라면 이 문제와 이 사건을 어떻게 하실까? 그래서 모든 것이 내 책임인 줄 알고 죽도록 행하라 해요. 살라 해요. 죽도록 네가 네 책임으로 살아라. 그러나 목숨을 걸고 하나님 앞에 기도해라. 저는 이 말이 진리의 말이라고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나라와 민족, 북녘 땅의 동포들을 위해서 열 시 정시기도로 봉화산 평화통일 구국기도를 세우시고 행할 수 있도록 은혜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랜 시간 지체지 마시고 북녘 땅에 불쌍하고 어려운 동족들 주님께서 일으켜 주시고 자유함을 주시고 평화를 주시고 복음의 문이 열리게 하시고 주님께서 하시면 얼마든지 하루거리도 되지 않는 북한의 공산당 정권, 주님의 선하신 뜻으로 해결하실 줄을 믿습니다. 오늘 우리나라가 그리고 한국교회가 코로나십구로 어려움을 당하고 웬일인지 교회도 두 쪽으로 나누고 민심도 두 쪽으로 나누고 언제 하나님께서 통일까지 주시겠습니까? 평화를 만들어내는 자가 복이 있다고 했사오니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평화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복을 빕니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의 감동, 감화, 교통, 충만 치료하심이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하옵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우리 소원은 통일, 꿈에도 소원은 통일, 이 정성 다해서 통일, 통일을 주소서. 이 겨울에 살리는 통일, 이 나라 살리는 통일, 통일을 주시옵소서. 평화와 통일을.